중년의 고독, 천전지등 뒤에 침을 질이 없을까만, 등이 휘어진 건 중년이라 그럴까, 파란 반점에도 휘침버리고, 내리는 가란데에도 마음이 죽는 나는 고독함, 중년이라. 떨어지는 낙인만 봐도 울컥 목이 메이는 건 중년이라 그럴까? 사람이 산다는 건다 똑같은 것이지. 유독 나만 가슴을 찌르듯 아파지는건 중년이라 그럴까? 연의 침묵이 어려는바이는 그려 늙은 가슴에 파고들어 넘치듯 출렁이는 외로운 알갱이들 상념에 잠긴 호유 깊은 고독. 그래, 이 몹쓸 고독을 버릴 수만 있다면, 빈 술잔에 치워지는 술처럼, 누군가를 내 가슴속에 담을 수만 있다면, 한평생 살아가는 길 더는 고독하지 않을 것입니나 이렇게 혼자의 이름으로 정년, 중년의 꽃을 피울 수는 없는 것인가 중년의 고독한 일 나의 대로 다가오라 우리가 서로의 가슴을 나눌 수 있다면 서로의 눈물을 줄수 너와 나 고독이 눈에서 해지고 나올 수 있을 만.